안녕하세요. 급등코인만 잡아드리는 급등 트레이더입니다. 자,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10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주말의 급등손 코인들의 주말 수익부터 시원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23일 토요일날 오전 11시경에 아발란체는 무려 30% 수익이고요. 자, 그리고 같은 날 오후 4시경 이 세타 토큰은 10% 수익. 자, 그리고 오후 10시경 아스타는 12% 수익. 다음날 새벽이었는데요. 니어 프로토콜은 9% 수익. 자, 그리고 앵커는 30% 수익. 세타 토큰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6% 수익. 그리고 오후 3시경에는 마스크 네트워크 12% 수익. 그리고 오늘 아침이었죠. 이 12건 9% 수익, 레이어 제로는 17% 수익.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말에 1차 목표가 도달했던 니어 프로토콜은 2차 목표가 도달하며 20% 수익까지 이렇게 주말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금요일 날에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늦어도 주말 중에 들어오셨다면 이 최소 30% 이상의 수익은 챙기실 수가 있으셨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단기 급등솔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라이브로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이번 역대급 강세장에서 엄청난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릴 종목 빠르게 오픈할게요. 바로 폴리메시인데요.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만 보시는 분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12% 가까운 수익 가져가고 계신데요. 자, 결론부터 냅다 말씀을 드리면 이 주말 사이에 70% 이상의 폭등이 나온 샌드박스, 이 샌드박스를 우습게 뛰어넘을 종목이니까요. 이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무조건 구독부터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단기 폭등이 매우 유력한 종목이기 때문에 4시간봉 먼저 체크해보도록 하고요. 자, 현재 폴리메시 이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 15일근 캔들이 추세선과 이 61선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오는 듯 했지만 잘 보세요. 정확하게 지금 이 보라색 있죠. 201선 지지에 안착을 해주면서 곧바로 위쪽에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자, 이후로도 이 추세선과 그리고 이 노란색 61선 지지를 꾸준히 받아주면서 현재 이 위쪽 매물대인 500원까지의 상승이 나와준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봉상 차트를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달 초 아래쪽 매물대 지지가 나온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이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201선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201선을 제외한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고르게 정별되면서 아주 강력한 상승 추세를 현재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황색 21선과 보라색 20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잘 보이시죠? 자, 본격적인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달 들어 누적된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이 19일을 제외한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는데요. 자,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들만 꾸준하게 쌓여 있고요. 이평선과 추세선의 지지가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이 중간에 단기적인 하락이 나올 수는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한 달 동안 보여주고 있는 이 엄청난 상승 추세가 깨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까지 살펴보더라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5일선, 60일선, 200일선의 이 골든 크로스까지 확인할 수 있으면서 이 거래량 또한 이 지지난주부터 꾸준하게 증가하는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로만 보더라도 지금의 상승 추세가 더욱더 강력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지금 폴리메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지금의 자리에서는 최소 100% 이상의 수익률을 보고 있는 만큼 이 정확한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죠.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직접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100% 무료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장담컨대요, 여러분들. 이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하루라도 빠르게 입장하신 분과 입장 안 하신 분들 있죠. 연말에 계좌 한번 살펴보세요. 계좌의 앞자리가 훨씬 더 클 테니까요. 자, 이거는 제가 장담컨대 호언장담할 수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폴리메시 추가 폭등 나오기 전에 무조건 꼭 챙겨가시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 이 폴리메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